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복이 여러분에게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지난주에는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갈멜산에서 제단을 쌓아놓고 물을 쏟아붓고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불로 응답하고 불이 떨어진 뒤에 엘리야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을 전부 다 기손 시내로 끌어다가 죽였습니다. 그리고 상황이 정리된 뒤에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 왕에게 말합니다. 이제 올라가서 먹고 마십시오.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큰 비의 소리가 있다라고 말할 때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하늘은 쾌청하고 뜨거운 태양은 계속 작렬하고 있었습니다. 아합 왕은 엘리야의 말을 듣고 올라가서 먹고 마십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기도합니다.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기도합니다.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기도하다가 사원에게 명령합니다. 바다 쪽을 바라봐라. 뭐가 보이냐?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일곱 번을 가서 보라고 말합니다. 일곱 번째 말합니다. 바다 쪽에 작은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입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아합 왕에게 가서 이제 큰 비가 쏟아질 거니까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타고 빨리 이스라엘로, 이스라엘로 돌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잠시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납니다. 하늘이 캄캄해지기 시작합니다. 온 땅에 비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폭우가 내렸습니다. 아합 왕이 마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엘리야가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서 달려가는데 마차보다 앞서 달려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른 하늘에서 하나님의 불이 떨어졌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광했을 겁니다. 할렐루야 찬송을 부르면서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주 만물을 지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분이라고 소리 높여 열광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죽였으니까 그 일이 얼마나 긴박하게 돌아갔겠어요. 그 정도 됐으면 엘리야가 잠시 쉬어도 됐을 법했습니다. 그 엄청난 일들을 일으킨 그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왕의 옆자리에 앉아서 잠시 음식도 먹고 물도 마시고 담소를 나누면서 좀 쉬었다가 합시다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엘리야 선지자는 즉시 산으로 올라갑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잠시 쉬고 머물 수 있었지만 그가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는 그가 엘, 갈멜산에 온 이유가 먹고 마시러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그의 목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하늘에서 비를 내리시고 이 땅의 농사를 잘 되게 하시는 분은 바알이 아니라 아세라가 아니라 오직 한 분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갈멜산에 올라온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기적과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늘에서 폭우가 쏟아지도록 엘리야는 기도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불이 아니라 비가 쏟아져 내리도록 기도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내가 이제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엘리야 선지자가 이래도 될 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불을 떨어뜨리는 것 보셨죠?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비가 올 겁니다. 그러니 기다려봅시다. 그리고 자기는 아합 옆에 앉아서 그냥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서 비가 내리기를 기다려도 그만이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믿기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이행해 주겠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주님의 약속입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으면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제게 약속하셨으니 그 말씀을 믿고 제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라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승리의 은혜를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약속을 믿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라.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더욱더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약속대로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에서 불이 떨어뜨려 달라고 응답할 때 하나님 내게 응답하옵소서, 응답하옵소서라고 기도하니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는데, 이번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하는데 한 번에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기대했을 겁니다. 아마 엘리야도 기대했을 겁니다. 불이 떨어질 때처럼 한 번에 극적으로 비가 쏟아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비는 내리지 않고 하늘은 여전히 쨍쨍 태양이 강렬하게 빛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아마 당황했겠죠. 수많은 백성들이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합왕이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합이 아마 속으로 벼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놈 내가 섬기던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내가 쳐 죽였는데 내가 할 말이 없어 가만히 있었지만 이제 비가 내리지 않으면 네 목을 내가 잘라버리겠다고 아합이 속으로 벼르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기도하는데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다급하니까 말합니다. 바다 쪽을 바라보라. 사원이 말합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할 때 얼마나 간절하게 기도했겠습니까? 제가 엘리야만큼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엘리야처럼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엘리야가 얼마나 간절했으면 자기의 머리를 무릎 사이에 놓고 하나님께 비를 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런 징조를 보이지 않습니다. 일곱 번까지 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한두 번도 아니고 일곱 번이나 가서 바다 쪽을 바라보라고 하는데 일곱 번째 사환이 말합니다. 선지자님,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입니다.
엘리야가 그 소리를 듣고 말합니다. 이제 큰 비가 쏟아질 것이다. 왕에게 가서 말해라. 마차를 정비하고 큰 비를 피해서 빨리 궁으로 돌아가라고 이야기해라. 여러분, 우리가 다 아는 얘기지만 하늘에서 멀쩡하게 태양이 쨍쨍 내리쬐는데 손바닥만한 구름을 봤다고 비가 오겠습니까? 그런 일이 한 번이라도 있었습니까? 아무리 쳐다봐도 비가 올 거라고도 어느 누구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쬐끄만 구름이 하나 떴네, 이 정도죠. 그런데 엘리야는 그 작은 구름을 보고 하나님의 사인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반드시 비가 내린다. 하나님의 약속의 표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비가 쏟아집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내리지 않던 비가 쏟아지자 산과 들과 강에 물이 넘치기 시작합니다. 온 곳에 비가 쏟아집니다. 백성들이 소리쳤을 겁니다. 비가 쏟아진다. 얼마나 기뻤겠어요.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삼 년 육 개월 동안 처음 보는 비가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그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아합 왕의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했을 겁니다. 모든 들짐승들도 생명을 찾습니다. 모든 곡식과 생명이 있는 모든 것들이 죽은 줄 알았는데 사망에서 생명으로 축복을 받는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엘리야를 소개할 때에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동일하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무슨 말이냐면 엘리야는 신적인 존재가 아니고 뭐 하나님이 특별하게 만든 존재가 아니라 우리와 저와 여러분과 똑같은 존재라는 거죠. 그도 죄를 짓고 그도 실족하고 실망하고 실패하고 낙심도 하고 절망하는 똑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조금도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이세벨에게 위협을 당했을 때 브엘세바 사막까지 도망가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 차라리 나를 죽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연약했던 존재가 엘리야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이루어내냐? 그것은 성경이 말합니다. 엘리야가 기도한 즉 하늘이 닫혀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고, 엘리야가 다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닫혔던 하늘에서 비를 쏟아부어 주셨다. 중요한 게 뭡니까? 엘리야는 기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엘리야와 우리가 아무것도 다를 바가 없지만 그와 우리가 차이가 있었다는 것은 그는 기도했고 우린 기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존 라이스라고 하는 분이 영역 있는 기도라는 책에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해라. 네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 기도해라. 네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은 언제나 진실하니 계속 기도해라. 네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일곱 번을 다시 가라라고 한 것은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 기도가 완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했다 그 말이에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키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복을 받으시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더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손바닥만한 구름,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손바닥만한 구름이 무슨 비를 쏟아낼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엘리야는 손바닥만한 구름에서 천둥 소리를 듣습니다. 손바닥만한 구름에서 우레소리를 듣습니다. 손바닥만한 그 구름에서 큰 비가, 폭우가 쏟아질 것을 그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왕에게 말합니다. 속히 궁전으로 돌아가라고. 믿음이라고 하는 건 작은 씨앗에서 큰 나무와 열매를 보는 것입니다. 겨자씨 한 알은 모든 씨보다 작지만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새들이 깃들인다고 주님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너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산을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그대로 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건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내가 상상하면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믿음대로 되는 것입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일하시려고 할 때 큰 걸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세를 부르시면서 모세야, 너 할 수 있는 게 뭐니? 너 공부 얼만큼 했냐? 너 능력이 얼만큼 되냐? 칼은 잘 쓰냐? 머리는 잘 돌아가냐? 뭐 인간관계는 많이 있냐? 이런 건 묻지 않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뭐 힘은 대단하냐? 나이가 팔십인데 뭐 역기 하나 될 수 있냐? 지도자가 되려면 힘도 있어야지. 이런 건 묻지 않습니다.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모세가 지팡이 하나밖에 없다고 말하죠. 그 지팡이가 뭡니까? 그저 나이 든 사람 몸을 지탱하는 나무 막대기 하나인데 하나님께서 모세의 순종하는 모습을 보시고 모세의 그 나무 막대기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되어 놀라운 능력과 기적을 일으키는 도구로 쓰임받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일꾼으로 쓰시려고 할 때 너 무슨 재주가 있냐? 무슨 능력이 있냐? 얼만큼 공부했냐? 뭐가 어쩌냐? 이런 거 묻지 않습니다. 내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네가 나한테 순종할 수 있냐? 물으시면 아멘 하셔서 주의 손에 쓰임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또 하나 생각할 것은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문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문제가 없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은 목회하시니까 걱정거리가 하나도 없겠네요. 저라고 없겠습니까? 똑같죠. 제가 웃으면서 그럽니다. 저에게도 문제가 있는데 저에게 장점은 문제를 문제로 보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로 승리하는 것뿐입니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성경에 보면 앗수르가 유다를 침공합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앗수르 군대들이 쳐들어올 때에 이스라엘 나라는, 남왕국 유다는 그걸 견딜 만한 힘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냥 무너지는 것이었습니다. 지나가면 밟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 왕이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문제에 나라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자기 생명이 죽어 끝날 거라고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벽을 향하여 간절하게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십오 년이나 더 연장시키셨다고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까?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역전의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서 문제를 해결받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거 아셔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의 자리에 열심히 나오셔서 기도하고 하늘의 문을 여시기를 축복합니다. 미국의 적극적인 사고방식으로 유명한 노만 빈센트 필이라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후두염으로 고생을 하고 있을 때 병원을 찾아갔죠. 의사가 묻습니다. 목사님, 뭐 요즘 많이 힘드시겠어요? 걱정거리는 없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아유, 뭐 제가 목사니까 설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설교로 지쳐있죠. 그래서 이 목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또 많은 성도들을 만나게 되면 그들의 아픔과 어려운 이야기를 들으면 내 마음이 아프고 힘들어서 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의사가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필 목사님, Don't focus on your problem, but on God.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문제를 쳐다보지 마시고 문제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에게 초점을 두십시오. 그 말이에요. 문제를 쳐다보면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그 문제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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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머리가 아프고 잠도 안 오고 꿈에 막 나타나고 밤잠을 설치는데, 그게 아니라 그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 제게 이런 문제가 있는 게 무엇입니까? 왜 이런 문제가 찾아왔습니까? 어떻게 해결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반드시 문제를 해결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가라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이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고 그 다음 주일에 설교할 제목을 문제에 초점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 초점을 두라, 이렇게 제목으로 설교를 하셨다고 그러죠. 엘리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고 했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했을 때 얼마나 놀랬겠어요. 이게 뭐지? 그랬을 거 아니겠어요? 아니, 하나님이 비를 내리신다고 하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아니, 여섯 번 동안 쳐다봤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일곱 번째 쳐다봤는데 손바닥만한 것만 보였다고? 이게 뭐야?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엘리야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반드시 하나님이 이루실 줄로 믿었습니다. 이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말씀을 보면 사십육 절에 엘리야가 폭우 속에서 달려가는 장면이 나오는데 아합 왕은 마차를 타고 갔는데 마차보다 더 앞서 달려갔다, 이런 <laughs> 말씀이 나와요. 이게 뭐지? 아니, 마차보다 사람이 빨리 달려가? 이거 역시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이긴 하죠. 갈멜산에서 이스라엘까지는 이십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달려갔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어쨌든 이 장면을 가만히 묵상하다가 어떤 분의 글을 읽어보니까 이것은 엘리야가 아합 왕 앞에서 시위하는 것이다, 이런 표현을 했더라고요. 엘리야가 이렇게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비가 막 쏟아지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막 달려갔겠죠. 막 달려가면서 아합 왕 앞으로 지나가면서 말하는 거예요. 봐라, 하나님이 비를 내리고 있지 않냐. 네가 섬기던 바알신 아무것도 아니야. 아세라신, 아세라신 나무로 만든 쓸모없는 우상이야. 그런데 살아계신 하나님이 비를 쏟아부어 내리고 있어. 너희들은 바알과 아세라가 비를 내린다고 했지. 아니야, 비를 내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이렇게 외치고 싶었던 거예요. 시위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 영적인 시위를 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시골에서 목회할 때 모내기철이었던 것 같아요. 시골 목회라면 비가 안 오면 비가 안 와서 걱정, 비가 오면 또 와서 걱정, 이럴 때가 많거든요. 근데 모내기 철이 됐는데 비가 안 오니까 이제 농부들이잖아요, 다 시골은. 동네에 나가니까 동네 어떤 어르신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이 기도를 안 해서 비가 안 온다고. <laughs> 제가 기가 막혀가지고, 아니 제가 기도를 안 한다고 비가 안 와요? 이게 말이 돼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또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이 기도를 안 해서 비가 안 온다고. 뭐 농담으로 그러셨겠죠. 근데 제가 이제 그 말을 들었는데 왠지 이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교회로 들어가서 하나님 한 삼십 분 정도 깊이 기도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모심기가 가능해졌어요. 제가 그분들에게 농담으로 그랬죠. 하나님 살아계신 거 보셨죠? 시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이 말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 속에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기적을 보여주셔서 이 일이, 이 일을 통하여 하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에게도 나타나기를 원한다고 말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문을 여시기도 하고 닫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흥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들에게는 하늘의 문이 열리지만 기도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기도의 기적이 여러분의 것 되기를 축복합니다.